넣자고 했는 사람이 최종 후보로 올라간 사람이 세 분이야. 백범 김구 선생님, 유관순 열사, 신사임당이 올라갔어요. 아니, 신사임당에서 백범 김구 선생님도 훌륭한가요? 유관 열사보다 뭐 나라를 구한 훌륭한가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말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5만 원짜리 벌써 율곡 교수님 아들이 있잖아요. 자기 그림이 더 뒷배경에 들어갔잖아. 이게 또 그것도 때 말이 안 돼요. 어떻게 한 집안에서 두 명 아들이라고 어머니가 가지고 지폐에 들어갔냐. 우리나라 대표는 지폐가 그거잖아요.
어, 음,
말도 안 된다는 일이 벌어졌고 최종 후보로 올라갔는데 계속 논쟁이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지금 한국은행 총재가 누구냐면 이창용이라는 사람이에요. 이창용. 신사임당의 후손이야.
음,
후손이었고 한국은행에 계속 관여를 하신 분이야.
음,
그리고 신사임당 그림도 뭐 증여를 하고 이렇게 하신 분이야. 뭐 그거는 별개 논의를 치십시다. 그죠? 그럼 됐으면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유가. 근데 이유가 재밌어요. 한번 불러보세요. 그 당시 그대로 불러드릴게요. 자, 일단 한국은행 총재 그 당시에 이런 거는 신사임당 경우는 양성평등의식을 제고해.
음,
여성의 사회적 참여에 긍정적으로 기여해. 뭐 문화교육 과정의 함기성을 과정의 중요성을 환기하는 기대가 된다. 이게 이유야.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끝이야. 5만 원짜리 들어가 끝이에요. 와. 그것도 재밌는 게 이거예요. 이거는 한국은행에서 공식으로 발표한 자료고 여러분 이해가 되나요? 뭐가 있지, 거기? 뭐가 있어요? 없잖아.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자, 여성계에서도 오히려 반대를 해. 뭐라고 반대를 하냐면 신사임당 이미지가 현모양처인데 새 여성 모델이나 새 시대에 맞지 않은 비전도 주지 않아 반대해왔는데 우리는 유관순을 해달라고 했는데 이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여성계에서는 유관순을 해달라고 했고 한국에서는 뭐 새 시대 여성 인물 양성평등을 제고했다고 넣었다 하고 이게 맞는 논의인가 여러분? 이게 맞는 논의인가? 이게 맞는 논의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제 개인적으로 하는 얘기가 그때 그 당시에 있는 것들 말씀드릴게요. 야, 그 당시에 또 율곡학회 사임당 회장님께서는 한 여성이 우리 가정을 지키면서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고 21세기 살아가는 저희보다 더 진보적인 여성이라 생각해서 넣었다. 이건 뭐예요 또? <laughs> 지금 봐도는 진보적인 여성이라고 한국인에서는 현모양처로서 넣었다 하고 이건 뭐예요? 논의가 뭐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결론은 들어가는 게 문제지 들어가는 게. 그죠? 그거는 그런 생각 안 되나요 여러분? 그 자체에 그 당시에 논의 있는 그대로 내가 불러드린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조금 문제가 있다. 차라리 그 당시에 백범 김구 선생님 들어갔거나 유관순 열사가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여성계에서 유관순 열사를 추천했고 그런데 왜 들어간 거죠?
미스테리. 판단 여러분이 맡긴 거예요. 그렇게 된 거예요. 제가 뭐 신사임당을 뭐 폄하하자 그런 의도는 전혀 없어요. 있던 사회적 논의를 그대로 말씀드린 거고 사회적 문제점이 뭐다고 말씀드린 거고 신사임당이 뭐 훌륭한 점이 없더라 그런 얘기 아니에요. 제가 찾아봤을 때는 못 찾았다는 얘기고 훌륭한 점을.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벌어졌던 5만 원짜리 지폐 논란에 대해서 이렇게 한쪽에서는 현모양처, 여성에서는 진보적 여성이다 하고 이 대문 충돌이 되고 이게 논의가 맞냐는 얘기죠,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이 아마 그런 개인적으로 판단하실 문제여서 저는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을 폄훼하고 한 사람을 올리자는 의미는.